올해 처음 만나는 곰보버섯이에요. 곰보버섯입니다.
이게 안 다른 게 단맛이 많이 나는 거는.
곰보버섯을 좀 찾기는 했는데 양이 많지 않습니다. 여기 이 장소는 잘 안 돋던 장소인데 올해는 또 여기가 많이 돋고 많이 돋던 장소는 안 나오고 참 아리송합니다. 네, 곰보버섯입니다. 이건 좀 작네요.
곰보버섯입니다. 지금 완전히 끝물인데 예상 외의 장소에서 곰보버섯이 돋았네요. 지금 다 이제 노균화가 돼가지고 이제 사그라들기 직전입니다. 특이한 게 여기 소나무가 한 그루 있는데 죽은 소나무요. 잘려나간 소나무 주변에서 났습니다. 이거 말고도 여기 한 6개가 났어요. 둘레로. 전에도 이런 현상을 본 적이 있는데 그때는 은사시나무였어요. 은사시나무를 베었더니 그 벤 그 해에 곰보버섯이 주변에 돋더라고요. 그리고 약 2년 다음 해인가 그때까지 나오고 그 이후로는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 곰보버섯이 이 나무가 어떻게 좀 살아보려고 그 균하고 균을 통해서 어떤 영양분을 흡수하려고 하는 그런 측면에서 이런 현상이 일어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 그전에도 한번 본 적이 있는데 거기 기주가 없이 그때는 이제 은행나무였는데 은행나무가 잘려나간 그 자리에 거기는 한 3년 동안은 계속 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나무가 살아있지 않아도 죽어도 한두 해 정도는 아니면 길게는 한 2, 3년 정도는 그 주변에서 발생하는 것 같더라고요. 여기 이렇게 잘려나간 소나무가 있고 이 앞쪽으로 이렇게 곰보버섯이 있습니다.